하이브리드 차! 우릴 구하러 온 거야?
아니, 나도 이제 친환경 차가 아니래.
내 연기력 어땠어? 지금 우리나라의 친환경차로 분류돼 있는 차는 총 3가지야. 전기차, 수소차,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 그런데 사실 하이브리드 차는 친환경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 면이 있어. 왜냐면 하이브리드 차의 엔진, 변속장치, 배기가스 처리 시스템 등을 만들 때 내연기관차 부품을 거의 그대로 사용하거든. 전기차처럼 배터리와 모터를 갖추고 있어서 친환경 자동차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실제로 주행할 때 엔진을 더 많이 사용해서 내연기관차랑 그렇게 다르진 않아. 하지만 산업부에서 친환경차로 분류해준 덕에 세제 혜택까지 누리는 중이야. 혹시 탄소중립이라는 말 들어봤어? 탄소중립은 인류의 활동으로 발생한 온실가스와 지구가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양이 똑같아지는 걸 말해. 온실가스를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로 만들자는 거지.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은 탄소가 엄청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게 돼 있잖아? 그래서 계속 친환경 산업으로 전환하자는 말이 나오고 있는 거야. 참고로 우리나라는 2021년 10월에 있었던 탄소중립위원회에서 2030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45% 줄이고 2050년에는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어. 그럼 일단 우리가 매년 얼만큼의 탄소를 배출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 사실 대한민국은 OECD 국가의 평균 탄소 배출량보다 훨씬 많은 양의 탄소를 배출하고 있어. 탄소 배출량의 전 세계 평균은 4.6톤, OECD 평균은 7.9톤인데 한국은 12.9톤이나 내뿜고 있거든. 좀 눈치가 보이는 양이지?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 중에서 수송 부분이 약 13%를 차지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승용차, 트럭, 버스를 포함한 도로교통 부분은 94%나 돼. 항공 부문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약 13% 늘어나는 동안 도로 부문은 약 47%나 증가했어. 자동차 산업이 왜 신속하게 친환경으로 전환돼야 하는지 이제 이해가 좀 가지? 이렇게 들어보니까 내연기관차의 부품을 거의 그대로 쓰고 있는 하이브리드 차가 친환경차로 분류된 게 좀 이상하지 않아? 그래서 작년 12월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친환경 자동차의 범위에서 삭제하는 법안이 발의됐어. 친환경 자동차법 개정안에는 내연기관차의 판매 종식 시점과 친환경 자동차의 전면 보급에 대한 국가의 책무도 명시돼 있어. 지금의 전기차는 배터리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이 내연기관차보다 많아. 하지만 주행 중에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이 적어서 2년 후부터는 내연기관차보다 탄소 배출 총량이 적어진다고. 앞으로 친환경 재생에너지의 사용 비율이 높아지고 친환경 자동차의 숫자가 더 많아지면 그 차이는 더 커질 거야.
개정안대로 친환경 자동차의 목록을 태양열, 수소, 전기 자동차로 바꿔서 지원금을 주면 해당 차량을 구매하는 사람도 많아질 거고 그럼 탄소 배출량도 점차 감소하게 될 거야. 네덜란드는 2020년 7월부터 정부 보조금을 투입해서 쉽게 전기 자동차를 구입할 수 있게 했고, 노르웨이는 적극적인 세제 혜택을 줘서 전기차의 시장 점유율을 50% 이상으로 만들었어. 또 법적으로 내연기관 자동차의 판매 종식 시점을 2030년으로 설정했고, 그때까지 친환경 자동차가 충분히 보급될 수 있도록 하는 국가의 책무를 땅땅 명시했어. 프랑스와 영국 같은 유럽의 선진국들은 이미 내연기관차의 판매 중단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야. 근데 이 법안이 진짜 친환경 법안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어. 하이브리드 차는 현실적인 대안으로 친환경 자동차가 된 거거든? 왜냐면 우리나라는 2019년 기준으로 생산되는 전기의 51%가 화력발전으로 만들어지고 있어. 알지? 화력발전이 얼마나 많은 양의 탄소를 배출하는지. 친환경 자동차 산업의 발전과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발전이 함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전기차를 써도 환경 친화적이라고 할 수 없어. 또 배터리를 만들면서 발생하는 탄소의 감축도 꼭 필요해. 앞에서 말했듯이 지금 전기차는 배터리를 만들 때 정말 많은 양의 온실가스가 발생하고 있거든. 지금보다 친환경적인 배터리 생산도 우리가 반드시 달성해야 될 목표 중 하나야. 마지막으로 친환경 자동차의 수요가 늘어났을 때를 대비해서 신재생 에너지 충전소가 더욱 많이 생겨야겠지? 그래야 연료를 충전할 곳을 못 찾아서 아무도 없는 도로 한가운데에서 울면서 구조를 기다리는 일이 없을 테니까. 자동차 회사 포드의 설립자는 헨리 포드는 자동차를 발명할 당시에 변호사를 통해 이런 편지를 받았대. 말이야 지금처럼 계속 타겠지만 자동차는 신기한 장난감일 뿐이에요. 일시적 유행에 불과하다고요. 부자들의 장난감이라 비난받았던 당시의 자동차가 결국엔 전 세계적인 교통수단이 됐듯이 지금은 미약해 보여도 이런 노력들이 나중에는 친환경 자동차, 나아가서 건강한 지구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야.